안녕하십니까? 네, 벌써 열매들이 탄탄하게 달렸습니다. 가을에 노랗게 있고요. 또 완전히 익으면 세 갈래로 갈라집니다. 안에는 빨간 과육이 들어있습니다. 아주 보기 좋습니다. 네, 노박덩굴과의 원조목이라 할 수 있는 노박덩굴입니다. 네, 같은 노박덩굴과의 나무로는 화살나무, 회잎나무, 참빗살나무, 미역줄나무, 사철나무 등이 있습니다. 모두 봄철에 새순을 나물로 이용할 수 있고요. 또 약재로 쓸 수 있는 유익한 식물입니다. 봄철에 새순은 나물로 좋습니다. 데쳐 무침이나 또 데쳐 말렸다가 묵나물로 이용합니다. 네, 노박덩굴은 낮은 산과들은 물론 민가 근처 등에도 아주 흔합니다. 새들이 노박덩굴 열매를 좋아하기 때문에 열매를 먹고요. 여기저기 배설을 해서 번식이 잘 됩니다. 찔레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들이 좋아하는 식물은 약효도 좋습니다. 이 노박덩굴은 뿌리부터 줄기, 잎, 열매까지 모두 약성 좋은 유용한 약초입니다. 네, 약재명은 줄기나 가지 말린 것을 남사등, 뿌리 말린 것을 남사등근이라 합니다. 껍질이 좋습니다. 또 잎과 열매도 약효가 좋습니다. 약재로서 맛은 조금 맵고요. 성질은 따뜻합니다. 특별한 독성은 없습니다. 그러나 열매 기름이 혈압 강화작용이 강한데요. 실험 결과는 과다 복용 시에는 심장 박동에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종자유를 그렇게 많이 복용할 일은 없습니다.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약재입니다. 네, 노박덩굴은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고요. 또 고혈압, 동맥경화, 냉증 같은 혈관성 질환을 예방 치료합니다. 또 몸의 활력을 증진시키는 약재입니다. 줄기나 뿌리, 열매 등 약재가 모두 양기를 북돋는 효능이 있습니다. 발기부전, 음위증에 효과가 있고요. 여성에게도 좋은 약재입니다. 네, 또한 풍습을 제거하는 거풍습의 작용이 있습니다. 팔다리가 굳어지고 마비되는 증상, 퇴행성 관절염, 류마티스 관절염, 또 뼈와 근육이 쑤시는 통증, 허리와 다리의 통증, 생리통, 머리가 아프고 어지러운 증상에 효능이 있습니다. 네, 또한 염증에 좋은 약재로 종기나 화농성 피부염, 장염, 치질, 이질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 또 불면증, 신경쇠약 등의 정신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몸속의 독소를 배출시킵니다.
네, 요즘 잎을 덮거나 말려서 차로 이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약재는 줄기나 뿌리의 껍질을 말려서 하루에 15 내지 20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 열매는 가을에 잘 익은 것을 분말로 만들어 하루에 0.5g씩 복용합니다. 줄기나 뿌리, 열매로 담금주를 만들어 하루에 소주잔 한 잔 정도 복용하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요. 또 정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 노박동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